어린이 심쿵 매직 어떤 분부터 출발할까요?
지금 소개해드릴 이 친구는요.
네.
어린이들의 왕! 뽀통령을 넘어서는 정말 대통령이라 불리는 마술사입니다.
네.
최형배 마술사입니다.
뭐 나오나 봐.
살아있는 거예요?
진짜 새예요?
몰라. 새야. 몰라. 새야.
예. 예.
저 진짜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살아있는 거 같은데요?
어머, 어머, 어떻게 바뀌었지?
귀여워. 귀여워.
저
들어가.
어머나.
아, 명절이라 집에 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아, 고향으로.
그럼.
어머, 어머, 어머.
고향 가는 거야, 고향.
와.
야, 좋은 선물입니다.
어머, 너무 신기하다.
네. 새가 웃긴다. 새가 웃긴다.
말도 안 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떻게 나와?
새다.
고! 고!
아니,
오.
어머나, 어머나. 예쁘다.
또 있어? 여기 오지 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갑자기. 무서워. 무서워요. 와. 바뀌었어. 어머, 뭐 한 거야?
자꾸 왜 새가 나와?
야, 이제 타조 나온다, 타조. 아.
왜? 대박이야.
뭐 독수리 나오고 막 그러는 거야. 두 마리.
기대된다. 어머, 어머.
야, 쟤 뭐야?
소름 끼쳤어.
와.
소름 끼쳐.
놀랬어?
소름 끼쳐.
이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지금?
진짜 몰랐어. 나
뭐야, 왜 어디 있었어요?
최현우 마술사님이 1회 녹화 때 마술사들은 엄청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그 기술을 배워서 천이 딱 덮였을 때 엄청 빨리 달려서
네.
에이.
상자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백조인 줄 알았어요.
네.
뭔가 하얗고 큰 게 나오길래.
그죠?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작았는데 어디서 나온 거예요, 진짜?
대단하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술사 최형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분 마술계의 큰 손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큰 손이요?
네.
왜요?
큰
네.
왜요?
손이십니다.
왜 큰
제 마술계의 왕손.
왜요?
손이에요?
이 행사, 특히 어린이 관련해서 행사는 정말 이 최형배 씨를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최형배 씨의 얼굴, 그렇게 아이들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유, 그럼요.
아, 정말 푸근하고
네네네. 네네.
서리양, 최형배 마술사 얼굴 어때요?
정말.
웃겼어요. 웃겼어요.
웃겼대요, 웃겼어.
아, 맞아요. 뭐든지 아이들을 웃기는 게 최고입니다.
웃겼어요. 그렇다면 최형배 마술사의 새나라의 마술사 서리양의 최고 심박수는요. 마술을 시작할 때 129, 최고 심박수는요. 풍선에서 비둘기가 나오는 순간 141을 기록했습니다.